겸손과 온유로 섬깁니까? 사도행전 26장 15절. 신앙의 오류, 주님을 내 방식대로 섬기겠다고. 우리 신앙의 오류 중 하나는 자신의 신념 혹은 내 방식으로 주님을 섬기려는 마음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묻는 물음에서 우리는 비로소 무지와 교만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내 방식대로 섬기겠다고 할 때 주님을 향한 우리의 무지가 드러날 뿐입니다. 우리는 jesus의 영이 아닌 다른 영으로 주를 섬기려고 합니다. 주님을 돕겠다고 나서지만 주님께 상처를 드립니다. 이제는 주님을 내 방식대로 섬기겠다는 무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신앙의 올바른 방식. 진정 주께서 맡기신 의무라면 자신의 만족을 위해 수고할 것이 아니라 오직 겸손과 온유한 마음으로 섬겨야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무라면 결코 우리의 만족을 위해 수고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 우리 만족이 채워지지 않는다고 실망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겸손과 온유로 섬긴다면 당연히 주의 뜻을 행함으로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스스로의 만족을 위해 수고하지 않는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은 희생과 자아의 제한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더없이 즐겁고 한없는 자유를 누리는 일입니다. jesus의 제자가 되는데 희생과 제한이 따른다는 사실을 안다면 jesus을 본받아 겸손하고 온유한 자세를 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주님을 위한다고 하는 말인데 주님의 마음을 모르니 누군가에게 무서운 복수의 칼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 기쁨이 있는가는 올바른 신앙의 방식으로 일하고 있는지를 판별하는 척도가 됩니다. 오늘 주님이 환경을 통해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에 무감각하지 않습니까?